야, 아주 동생이 됐어. 오늘 우리 옆에 사는
네, 의총 시작하기 전에.
김남국 민주당 의원의 전대미문의 코인 게이트로 인해 국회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어제만 하더라도 김남국 의원에 대한 여야 공동윤리특위 징계안 제출 제안에 대해 답변을 보류하더니 오늘 윤리특위 제소를 결정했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민주당이 지금이라도 김남국 의원을 윤리특위에 제소하기로 한 것은 다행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대표가 상임위 활동 시간에 코인 거래를 한 행위에 대한 책임만을 언급했다는 것은 여전히 사안의 엄중함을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또한 국회의원의 윤리규범에 어긋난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코인을 투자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과정에서의 불법 여부가 더욱 심각한 문제입니다. 또한 자신들의 비도덕성과 불법 의혹을 감추기 위해 다수를 앞세운 입법 폭주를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교육위에서는 자신들이 여당일 때 소극적이던 학자금 무이자 상환 법안을 단독 처리했습니다. 이는 월소득 1,000만 원이 넘는 가구의 대학교에 다니는 청년들이 이자를 면제받는 포퓰리즘 법안입니다. 민주당은 또다시 무소속 민형배 의원을 활용하여 절차적 정당성도 위반한 입법 폭주입니다. 국민께서 국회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거대 야당이 민생을 외면하고 입법 폭주를 할수록 우리는 집권 여당으로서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여 국회의 본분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거대 다수당의 정치 퇴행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개혁 입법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특히 대통령께서 국무회의를 통해 말씀하셨듯이 그동안 잘못된 노사문화 및 채용 관행을 바로잡고 노사법치주의를 확립하는 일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
당은 노동개혁 특위를 통해서 정부의 노동개혁의 입법적 지원을 철저하게 준비해 왔고, 오늘 의총에서는 그 첫 번째 추진 법안으로 공정채용법 당론 채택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채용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것은 대한민국의 공정을 한 단계 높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의원님들의 심도 깊은 논의를 한 후에 뜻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민생을 위해 머리를 맞대고 더 좋은 정책과 입법 대안을 함께 만들어내는 의미 있는 의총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당론 채택했습니다. 우선은 간호법 제2 요구한 것을 민주당이 표결에 붙인다면은 그 당론으로 부결시키기로 또 채택을 했고요. 공정채용법도 당론 채택을 했습니다.
내일 5.18 기념식 참석차 그 광주에 가는 인원은 당 지도부에서 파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명이 가게 되나요?
네. 아직까지 조금 유동적입니다. 이제 해외 출장 간 분들이 있고요. 현직 장관, 또 공무상 불가피한 사유가 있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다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정무위에서 가상자산 의원님들 전수조사하기로 한 거 맨 처음에는 이제 지도부 차원에서 물타기다 해서 좀 꺼려했었는데 동의하게 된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 좀.
뭐 동의라는 것은 그건 정치적인 행위잖아요. 선언적인 행위고, 가상자산 자진신고 결의안은 그건 우리 당이 뭐 반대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건 뭐 정치적인 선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치적인 선언에 우리 당이 뭐 반대하거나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이제 공직자 윤리법을 개정을 하면은 모든 의원들이 이 가상자산을 재산 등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등록하면은 그게 그 등록 안 하면 처벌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자진신고 이상이죠. 등록 안 하면 처벌하는 그 법을 개정해서 그걸 조치하는 게 더 훨씬 실효적이지 않겠습니까? 그지?
대표님, 오늘 이재명 대표가 5.18 정신 헌법 수호 비의에서 원포인트 개헌 제안했는데 당 입장 궁금합니다.
뭐 당의 입장을 정하고 그럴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도 후보 때 그 공약을 하셨습니다. 하셨고, 다만 그 사안만 가지고 원포인트 개헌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는 조금 그 여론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87체제를 개편해야 된다는 헌법 개헌 요구 또 개헌 수요가 많이 쌓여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개헌이라는 것이 이제까지 <laughs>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볼 때 원포인트로 하는 게 맞는지, 개헌이라는 게 쉬운 과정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왕에 개헌을 할 거면은 전체적으로 그동안의 개헌이 꼭 필요하다고 공감대가 형성된 사안들을 종합적으로 그렇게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님 혹시 오늘 방송법 거부권 행사 건의 요구하시는 것도 논의가 있으셨어요?
아닙니다. 네.
그다음에 하나, 네, 하나만 더.
됐습니까? 요 정도 하시죠? 예.
5.18 기념식 때 그 불가피한 사유 있으신 분들 제외하고 전원 참석하는 거라고 했는데 태영호 의원님 같은 경우에 당원권 정지돼 있는데요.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혹시 참석하시는 거 확인하셨을까요?
제가 우리 행정적으로 당원권이 정지돼서 연락을 안 드렸다 그래서 제가 그 보고를 받고 연락을 드려라 해서 연락을 드렸을 겁니다. 그 이후에 본인의 참석 여부는 제가 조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진료 지원 인력 포함해서 간호사분들이 지금 단체 행동에 나섰는데 그 수술 지연 등 의료 현장의 차질이 좀 우려되고 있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어쨌든 제2요구권 행사에 따른 이제 맞대응인 건데 여당에서는 여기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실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정부 차원에서 현장을 점검하고 또 적절한 조치를 하고 또 설득 등 필요한 일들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법안 내용이 이제 직역 간의 협업을 깨뜨리고 또 의료법 체계를 깨뜨리는 그런 문제가 있고 또 법 처리 과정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불가피하게 대통령께 제2요구권을 건의를 했고 또 대통령께서 제2요구권을 행사를 하셨는데 간호 인력에 대한 어떤 처우 개선이라든지 이런 건 지속적으로 정부와 함께 당정이 함께 추진할 겁니다. 됐습니까?
대표님 혹시 마지막으로 내일 광주 내려가시는 거 관련해서 좀 어떤 의미로 좀 보고 있으신지도 한번 좀 말씀 부탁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의미는 수차례 이야기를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
대표님, 저 그 민주당에서 김남국 의원 징계한 제소는 징계특위 제소는 좋은데, 윤리특위 제소는 좋은데, 저기 그 태영호 뭐 조수진 의원님도 윤리특위 제소했다 보니 그것도 같이 처리해야 한다 막 이런 일각의 주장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게 전형적인 물타기 아닙니까? 그죠? 사안의 경중이 다르잖아요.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